미국 폭스뉴스, 트럼프, 자동차 관세 십오 퍼센트로 인하 대신 한국이 구천오백억 달러 대미 투자, 발표, 보도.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APEC 회의 참석과 한미 정상회담을 가진 뒤 시월 삼십일 미국으로 돌아갔습니다. 한국을 방문하는 동안 트럼프 대통령은 이재명 대통령과 한미 정상회담을 갖고 관세 협상을 타결했습니다. 시월 삼십일 김용범 정책실장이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미국은 그동안 문제가 됐던 자동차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인하했습니다. 그 대신 한국은 총 삼천오백억 달러에 이르는 투자를 하기로 했습니다. 이 삼천오백억 달러는 현금 투자 이천억 달러, 소위 마스가로 불리는 조선업 투자 천오백억 달러로 구성돼 있습니다. 이 가운데 현금 투자 이천억 달러는 트럼프 대통령이 애초에 요구한 전액 현금 선불이 아니라 매년 이백억 달러 한도 내에서 십 년 동안 나누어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폭스비즈니스는 시월 이십구일자 기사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트루스소셜 게시글 내용을 인용해 한미 관세 협상 내용을 소개했습니다. 이 기사에 따르면 트루스소셜에 올린 게시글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은 미국이 부과하던 관세를 낮추는 조건으로 삼천오백억 달러를 지불하기로 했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이어서 한국이 미국산 석유와 가스를 대량 구매하고 한국 기업들의 미국 내 투자는 육천억 달러를 초과할 것이라고 주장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내용을 종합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언급한 한국의 대미 투자액 총액은 구천오백억 달러에 이릅니다. 한편 폭스뉴스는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를 승인했으며 해당 잠수함이 미국 필라델피아 조선소에서 제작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것도 한국 정부가 밝힌 핵추진 잠수함 도입 필요성에 대한 공감대 형성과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미국 언론 매체들이 보도한 내용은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을 중심으로 한미 협상 결과를 자세히 구체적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 정부의 발표 내용과 비교해서 수치나 표현 면에서 매우 큰 차이가 납니다. 특히 삼천오백억 달러 외의 육천억 달러 투자에 대한 부분이나 핵추진 잠수함 건조 승인 등에 대한 내용은 한국 정부의 공식 발표에는 전혀 포함되어 있지 않은 내용들입니다. 이에 대해 전문가들은 한국 정부는 정확한 협상 내용을 국민에게 투명하게 설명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정치티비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 객관적, 과학적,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